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한국전력입니다. 자, 올 초부터 본격적으로 주가가 이제 상승을 시작을 했고요. 최근까지도 꾸준하게 오랜 기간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벌써 저점 대비해서 두 배가 넘게 오른 상황인데요. 자, 현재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계속해서 연일 신고가, 신고가를 경신해 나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도 지금의 상승 흐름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목표가 설정부터 익절 전략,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물려 계신 분들은 없으니까 따로 말씀드릴 건 없겠고, 이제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과거 대비해서는 조금씩 매수세가 약해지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포지션은 여전히 비슷한 어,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영 점 칠이 퍼센트 현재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거의 변동 없습니다. 안정적인 수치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제 없고요. 공매도 보겠습니다. 자, 공매도 매매 비중 상당히 좋죠. 거의 제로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낮은 비중 보여주고 있고, 대차잔고도 최근에 좀 올랐다가 다시 안정세 찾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전혀 신경 쓸 게 없고요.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조, 육십 조, 칠십일 조, 팔십팔 조, 구십삼 조, 올해는 구십칠 조. 뭐 매번 계속해서 매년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이죠. 눌린 적 없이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고 내년 후년도 전망 괜찮습니다. 자, 다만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과거에 크게, 어, 폭락을 했었고 부채 비율도 어마어마하게 뛰었었죠. 이제 거의 뭐 없어지기 직전의 회사였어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도움을 주면서 간신히 이제 살아났고, 자, 최근에는 이제 흑자 전환 이후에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올해도 가파른 반등. 자, 작년에 흑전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 흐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이제 실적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탄탄하게 올라주고 있고, 단기 순이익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가파른 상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회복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분기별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이 분기에는 일조 이천에서 이조대로 크게 뛰었고요. 삼 분기도 삼조대에서 오조대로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뛰는 상황이에요. 자, 매분기. 그리고 사 분기도 이조 사천에서 이조 구천, 일 분기 삼조 칠천에서 삼조 사천, 약간 눌릴 수는 있겠습니다. 일 분기에는 쉬어갈 수 있는 구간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전년 대비 크게 뛰고 있는 매 분기의 상황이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뭐 엄청나게 뛰었었죠. 오백까지 올랐었다가 자, 최근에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올해는 사백십구 정도, 내년 후년 가면서 삼백, 이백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떨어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아직 부채 부담은, 어, 높은 상황이, 부채 부담이 있는 상황이지만 완화가 되고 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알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오이 뭐 과거 마이너스 이후에 흑전. 자, 그래서 플러스 전환 같이 했었고 십팔까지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내년 후년도 거의 비슷한 수준. 그래서 올해부터, 그러니까 작년도 나쁘진 않았는데 올해부터는 두 자릿수 꾸준하게 유지가 되면서 상당히 높은 수익성 유지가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피에스도 가파른 상승 좋아 보이고요. 자, 배당금도 작년엔 좀, 어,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크게 뛰면서 천사백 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실적이 굉장히 좀 잘 잡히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배당 여력도 생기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삼 점 영팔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고배당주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괜찮은 배당 해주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은 삼 점 오삼 배, 피비알은 영 점 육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일단 뭐 지금 실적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재료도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상당히 뭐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주가는 또 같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전히 막 저평가로 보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적 대비 제가치 받고 있는, 제값 받고 있는 주가의 레벨이다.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구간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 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은 이십칠조대, 영업이익은 오조 육천억 원 정도로 일 년 전 대비해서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배경으로는 더운 날씨로 인해서 주택 일반용 판매가 늘어나면서 판매 가격이 상승을 했고요. 중동산 비중을 축소하면서 엘엔지 수입 믹스가 개선이 됐어요. 자, 그러면서 엘엔지 수입 가격 같이 하락한 것이 이제 전력 도매 가격과 연료비 하락으로 같이 이어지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호실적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삼 분기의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원전 이용률은 전분기 대비 하락했지만 석탄 이용률 회복이 이를 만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경주 에이피이씨 회의를 앞두고 한미 원자력 협력에 대한 기대도 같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만일 한전과 한수원이 미국 대형 원전 사업을 수주하게 된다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해외 설계, 조달, 시공 매출이 전력 매출 못지않게 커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라늄 농축이 국내에서 허용이 된다면 향후 설비 투자를 통해서 연간 오천억 원 이상의 농축 비용 절감 또한 가능할 전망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가 참여한 컨소시엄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또 최근에 들려오면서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전력조달청은 이날 총 발전량 사천오백 메가와트 규모, 그리고 투자액 약 삼조 사천억 원 상당의 신규 풍력, 태양광 프로젝트 다섯 건을 발주를 했습니다. 이 가운데 사우디 수도 리야드에 예정된 천오백 메가와트 용량의 디와드미 풍력 발전 프로젝트는 한전과 사우디 재생에너지 기업 네스마 등이 참여한 컨소시엄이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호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다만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에너지 고속도로 건설을 비롯한 전력망 확충과 해상풍력을 중심으로 한 신재생 에너지 발전 증설은 모두 이 한국전력의 설비 투자 확대가 뒷받침이 되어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한국전력의 한전채 발행 한도가 이제 상향, 두 배에서 다섯 배로 상향, 이 일몰 기한이 이천이십칠 년 말로 다가오는 만큼 재무구조 개선 또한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기요금 인상이 있어야 한다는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전기요금은 그동안 급등에 올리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결국에는 이 가정용, 상업용 전기요금 인상이 필요한 시점이 됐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내년 전기요금이 결정되는 십이월 말이 좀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쪽에서 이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인상 관련해서 십이월 달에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기요금 인상 시에는 이제 추가적인 알오이 상향까지 가능하겠죠. 수익성 관련된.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해외 원전 수출 사업의 가치는 아직 적정 주가 산출 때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잠재적인 반등 여력이 풍부하다라는 시장에서 또 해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호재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들어가서 위험할 것까지는 없지만 지금 들어간다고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수익을 막 어마어마하게 땡기기에는 조금 늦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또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고 주가도 많이 이제 호재들을 반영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만 이제 보유자분들이 조금 더 노려보는 구간이지 지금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다 하기에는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 주가는 오만 삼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표시가 좀 힘들 것 같네요. 신고가기 때문에 표시는 힘들고 오만 삼천 원 따로 여러분들 기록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익절 전략이 중요하겠죠. 오만 삼천 원 max 잡고서 거기까지 한번 노려보시되 지금부터 익절은 좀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적정 주가 근처까지 온 만큼 지금부터는 삼십 퍼센트 내지 많으면 오십 퍼센트까지 조금 이제 익절 시작하시는 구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올라갈 때마다 나머지 비중도 분할로 잘 팔아 나가시면서 자, 최종으로는 오만 삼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자 라는 전략 지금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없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릴 건 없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